소란이 있었습니다. 소련 말고요. 소란이 있었습니다. 치즈형도 가격 조정은 안 하는 거죠. 어? 방금 했는데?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다른 방송에서 봤어. 너무 강렬해.
맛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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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이건 내롱 아닌가? 아, 언니, 볼 뽑힐 것 같아요. 아이, 귀여워.
쭉,
<laughs> 어? 아니요, 절대 안 스킵할 건데요.
3,
2, 1. 아니, 이게 그 뒤에 현타 오는 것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정말 완벽하지 않았을까. 아, 일부러 안 넣으신 것 같아. 아, 왜 이렇게 진하게 하세요? 뽀뽀뽀 감사합니다.